나오는 사람은 청주야. 우암은 정말 대전의 최고의 인물인 건 맞아요. 그러나 아까 얘기했듯이 호불호가 갈려. 그분이 학문적으로 대단한 사람이었고 뭐, 뭐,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정적도 많았고 뭐 예속 논쟁이라 가지고 뭐 기년복을 입냐 삼년복을 입냐 해가지고 그런 거 했잖아요. 정치적으로 자기하고 정적 관계인 사람 막 죽여버리고 그랬거든. 그 윤휴라는 사람 아까 얘기했잖아요. 그 사람은 얼마나 똑똑했던 사람인데. 야, 세상에 주자만 똑똑하냐? 나도 똑똑하지. 그 말했다고 이 사람이 죽이잖아. 사문난적으로 몰아가지고. 그런 식으로 정적을 많이 만들었고, 자기 제자한테도 네 아버지는 안 훌륭하고 이렇게 막 비문을 써주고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려요. 업적도 많지만 참 못돼 먹기도 했다. 또는 뭐, 뭐 별로 본받을 건 없는 것 같다. 이런 평가가 엇갈리는데 단재에 대해서는 그런 게 없어요. 단재에 대해서 나쁜 점 좀 말해보세요. 들어본 거 있으면. 윤인백 선생님, 단재에 대해서 한번 흉 좀 봐보세요. 없어요. 저도 정말 존경하는 인물이에요. 근데 이분도 마찬가지야. 청주 낭성면이라고 있어요. 청주에서 미원 쪽으로 가다 보면 낭성면이라고. 거기 사람이야. 근데 외갓집이 어디요? 저기 무수동인가 뭐 거기. 어남동, 어남동. 무수동 옆에. 그러니까 거기 와서 이제 엄마가 몸 푸는 거지, 여기서. 그래서 어렸을 때 여기서 자라요. 그러니까 대전서는 뭐야? 대전 사람이다. 그래갖고 서대전 사거리에다 동상도 세우고 대전의 최고의 인물이라고 이제 단재 선생, 단재 선생 하는데 청주에서는 뭐라 그래요? 웃긴다 그러지. <laughs> 단재가 왜 거기는 어, 그 교원들 연수원 있어요. 교원 연수원. 그러니까 여기 충남 교원연수원, 대전시 교원연수원 있어요. 충북은 단재연수원이야. 저기는 경기도는 율곡연수원이야. 그 앞에 뭐, 뭐 딴 거 아무것도 안 붙어. 그냥 경기도 율곡연수원, 충북 단재연수원. 그게 공무원, 저기 교육공무원들 연수원이에요. 그러니까 그리고 단재에 대한 그 제사도 지내고 묘도 아마 그쪽에 있을걸? 그러니까 이 단재에 대해서는 청주 사람들은 팔짝 뛰어요. 대전서 뭐 단재. <laughs> 근데 대전서는 대전 사람이라 그러는 거야.
그렇게 치면 우암도 뭐요? 옥천 사람이어야 되는 거지. <laughs> 그렇게 치면 대전서 난 사람 중에는 없어. 이렇게라도 끌어다 붙이니까 맞는 거야. 근데 내가 볼 때 우암하고 동춘당은 대전 사람으로 봐야지. 대대손손 여기서 터누르고 살았는데. 그렇게 치면 이분은 어떻게 해야 돼? 청주 인물이야. 내가 볼 때는. 단재 선생은요, 독립운동가고요, 역사학자고요, 그 다음에 뭐야, 언론인이고요. 말씀드렸듯이 나무랄 게 없어요. 정말 이 민족 지도자로서 나무랄 게 요만큼도 없는 사람이 단재 선생이에요. 대단한 실력가요. 어, 일정시대 때 역사학자인데, 근데 이분은 이제 아나키스트라 그래가지고 무정부주의자예요. 공산주의자로 막 똘똘 많은데 공산주의자하고는 아마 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무튼 이 체제에 순응하는 분은 아니야. 그 체제에 순응하는 사람들은 독립운동하는 사람 중에 별로 없어요. 어. 시대에 저항하고 역행하는 사람들이 독립운동도 하는 거지. 그래서 이분이, 아, 여기 나오네. 무정부주의자. 어, 무정부주의 동방연맹의 조선 대표. 당시에 그 세계의 지식인들 사이에 아나키스트 운동이 일어났었어요. 근데 한국에서는 단재 선생이 이제 대표였어요. 임시정부에서도 뭐 큰 활약을 하셨고, 어, 지금 우리나라의 역사는 예를 들어서 이 근현대사, 어? 해방, 그러니까 일제시대 해방, 그 다음에 이제 건국, 요, 요 있잖아요. 뭐, 이승만, 박정희, 뭐 요거. 이걸 가지고는 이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첨예하게 달라. 가르쳐온 게 다르고, 생각하는 게 다르고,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고. 좌판이, 우판이도 다 여기서 갈라지는 거야. 그리고 조선, 고려, 신라, 뭐 여기를 바라보는 시각은 비슷해. 근데 그 후에 사항고사. 쉽게 말해서 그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 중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천 년이잖아요. 그 후에 삼천 년. 이거에 대해서 해석이 분분한데, 에, 이제 뭐 뭐 나도 사학을 전공한 건 아니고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자꾸 듣다 보면 이제 나도 듣는 얘기인데, 그 상고사를 음, 우리 민족의 관점에서 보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본이나 중국의 관점에서 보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요. 근데 이분은 철저하게, 예, 조선 상고사를 통해 가지고 조, 음, 조선사 연구초 이런 책을 통해 가지고 우리 민족의 역사를 막 대단하게, 예, 정리 해석해 놓은 분이에요. 이, 이런 분이 없었으면 그냥 우리나라는 반도 안에서 이렇게. 근데 이분은 그 만주 막 다 현재 실사를 다니면서 그 역사 연구를 베이스를 제대로 닦은 분이 단재 선생이죠. 어, 그리고 뭐 언론인으로서도 뭐 나무랄 데가 없는 분이고, 굉장히 어렵게 살다가 뤼순 감옥에서 이제 옥사하셨는데, 이분 하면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? 세수를 어떻게 했다는 얘기 뭐 그런 거. 세수를 할 때 이렇게 허리를 안 굽혔대요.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. 세수를. <laughs> 다 뒤집어 쓰는 거야. 일제시대에 나는 허리를 숙이고 싶지 않다고 그래가지고. 뭔 소릴까 밖에. 근데 실제로 내가 이분을 자료를 봐도 흠잡힐 게 없어. 너무나 존경할 일이 많아. 그래서 대전시에서도 서대전 사거리에 단재 동상을 최근에 세웠어요. 그리고 저기 그 어남동 거기 가면 단재 생가 거기를 이제 뭐랄까 이렇게 성역화 시켜서 해놨죠. 단재 선생이 저는 어, 대, 뭐 대전과 연고가 있는 인물 중에 뭐 가장 존경할 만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